자, 반갑습니다. 김창훈입니다. 자, 오늘은 체스 시계 열한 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체스 시계를 리뷰를 할 거고 장단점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회사부터 크게 양대 산맥이 이게 DGT 회사 쪽인지 아니면 Leap 회사 쪽인지 이렇게 회사가 크게 두 개로 나뉘어지고요. 세계 체스 연맹 피데의 인증을 받은 시계인지 인증을 못 받은 시계인지 이런 형태로 나뉘어집니다. 자, 지금 여기도 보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 이유 아실, 아시겠죠? 이쪽이 DGT 회사 쪽이고 이쪽이 Leap 회사입니다. 이제 DGT 쪽의 가장 옛날 시계, 어, 엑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엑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천삼 년도에 나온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단종됐습니다. 이게 생산은 이제 안 돼요. 일단 요게 가격이, 가격이 이게 한 십일만 원 정도 해요, 지금은. 이게, 그리고 이게 사실 부르는 게 값이에요. 왜냐하면 이제는 더 이상 생산이 안 되는 제품이니까 일종의 한정판이 돼버렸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니까 인터넷에서 제가 사보려고 하면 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엑셀 다음이 바로 이제 DGT 이공일공, 이천십 년도에 나왔던 이공일공 버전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나온 건 맞나? <laughs> 어쨌든 이게 DGT 이공일공 버전인데요. 어, 보통 어떤 느낌으로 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자, 약간 이런 형태로 시계가 돌아갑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시계를 누르겠죠? 자, 이렇게 돌아가는데, 어, 일단 이 이공일공이랑 그 엑셀의 차이점은 뭐냐? 어, 이거는 디지털 chessboard라고 하죠. 일렉트로닉, 일렉트로닉 전자시계랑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공일공은 연결이 안 돼요. 이건 그냥 시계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보드랑은 연동을 할 수가 없고, 지금 이공일공은 가격이, 어, 팔만 오천 원 정도 해요. 팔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 North American 버전이 있습니다. 어, North American이 이게 사실은 이공일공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꺼내서 보여드리면, 요, 자, 자, 보시면 이공일공이 이렇게 그냥 스탠다드한 표준적인 이공일공이 있고, 그리고 이제 North American 버전이 있는데요. 어, 요 버전은 특징이 뭐냐? 일단은 미국 연맹 유에스씨에프 쪽에서 나온 거고, 어, 이 뒤에 프리셋 설정이 조금 달라요. 지금 여기 프리셋이라는 설정들이 시계마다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예, 어, 미리 타임 세팅을 번호로 쉽게 갈 수 있도록 만든 이제 예약 설정이죠. 예를 들어서 뭐 삼분의 이 초로 바로 세팅하고 싶다. 그럼 칠 번 들어가면 되고, 뭐 십오 분의 십 초로 설정을 바로 하고 싶다. 바로 하고 싶다 하면 십 번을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되거든요. 자, 이게 프리셋 설정이 이 두 개가 조금 달라요. 이거는 이제 유에스씨에프가 원하는 설정으로 조금 바뀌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가격이 달라요. 이게 이제 한 팔만 오천 원이라고 하면 이거는 더 싼 버전이에요. 이게 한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게 좀 나중에 나온 거예요. 이게 한참 전에 나온 거고, 이게 그나마 좀 최근에 나온 거라서 지금 시대에 산다면 제가 디지티 이공일공보다는 그냥 아메, North American을 사는 게 더 좋지 않나. 기, 이 사실상 기능적인 거나 모두 다 똑같은데 가격은 이게 훨씬 싸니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음, 대망의 디지티 삼천, 삼천 버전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이걸 이제 대망의 삼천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 이 가장 최근에 나온 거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바로 요즘의 업계 표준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뭐 이제 인터넷에서나 유튜브 같은 데서 영상을 봤을 때, 어, 그런 거 있죠. 뭐, 뭐 타타스틸 대회나 월드 래피드 챔피언십이라든가 뭐 피데 그랑프리 이런 유명한 마스터들이 하는 경기들 보면은 지금 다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전부 옆에 빨간색 시계가 있을 거예요. 다 이 시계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 업계 표준이라고 볼 수 있는 디지티 삼천. 그럼 제가 요거 설명하면서 같이 할게요. 자, 지금 이게 그냥 삼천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리미티드 에디션. 보여드리면 이렇게 겉은 거의, 거의 모양이 이게 사실상 거의 똑같은데 이 색만 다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리미티드 에디션 이게 어 물론 조금 더 고급지긴 해요. 그냥 빨간색보다는 이렇게 약간 나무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고급지긴 하죠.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무리 뜯어봐도 그걸 설명을 봐도 기능적인 면이나 이런 건 다 똑같거든요. 자, 보통 이제 액정은 이런 모양으로 나옵니다. 제가 한번 시-, 틀어보자면 약간 이런 모양으로 들어가는 거죠. 한쪽이 이렇게. 그럼 시계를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어, 가격이 좀 달라요. 그냥 삼천이 이게 구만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살려고 하면 한 구만 원 정도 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 칠십이 달러 뭐 그 정도? 한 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지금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이 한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삼만 원 정도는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 생각에는 약간 굳이 그냥 삼천을 사면 되지 굳이 리미티드 에디션을 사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은 해봐요. 어찌됐든 그래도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더 이제 이게 좀 더 이제 프리미엄 느낌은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DGT 쪽에 이제 Easy Timer라고 있습니다.
자, 아이코. 자, Easy Timer. 요렇게 생긴 건데요. 요게 이제 버전이 조금 다양하게 있거든요. 요거는 지금 여기 사인이 잘 안 보이겠지만 Easy Timer의 그 주디 폴가 사인 버전입니다. 그래서 주디 폴가 버전이라 보면 돼요. 어, 이게 아, 지금 배터리를 안 넣어놨는데, 자, 요게 이제 가격이 다른 DGT 제품에 비해서 좀 싼 편이죠. 이게 한 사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게 이름이 DGT Easy Timer인 이유가 뭐냐면, 요게 이제 컨셉이 뭐냐, 시간 설정을 다른 시계에 비해서 좀 더 쉽고 빠르다 라는 그 컨셉을 내세운 거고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좀 더 좋아한다, 뭐 이런 <laughs> 홍보를 하고 있는데, 어, 굳이? 다른 거에 비해서 굳이 이걸 어린애들이 더 좋아한다는 걸 그, 그, 그런가 싶긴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 요게 이제 단점은 있어요. 뭐냐면 프리셋 설정이 없어요. 아무것도 설정할 수 없거든요. 미리 설정은 없습니다. 요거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Leap 회사 시계를 볼 건데요. 자, Leap 회사 시계는 어, 이게 이름이, 이름을 보면 이게 최근 건지 옛날 건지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구구공삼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아주 옛날 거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구구이일, 이게 가장 최근 버전의 시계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자, 일단 옛, 가장 옛날 시계부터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구구공삼. 네. 자, 구구공삼이 어, 아무래도 가장 옛날 거고, 이게 크기가 가장 커요. 이 비교를 해보자면 이런 거랑 비교를 하면 크기가 조금 더 크죠. 그리고 사실 다음에 보여드릴 이 자주색 시계랑도 보면은 크기가 완전히 크기가 다르죠. 이런 것들. 어, 참고로 이런 시계는, 아, 참고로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단종됐거든요. 이거는 구입을 하려고 해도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부르는 게 값, 값인 경우죠. 그래서 이게 시계가 제가 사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사이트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어떤 데 막 칠만 원, 팔만 원 부르는 게 값인 걸로 이렇게 판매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요런 큰 시계가 장점이 뭐냐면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 보통 큰 시계일수록 이렇게 이 지금 거의 벽돌이잖아요. 이런 시계들이 떨어뜨려도 거의 잘 문제가 안 일어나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이런 시계들 있죠. 요런 거는 떨어뜨리잖아요. 한 이 정도 체스 대회 하잖아요. 그 테이블에서 이렇게 실수로 뭐 쳐서 떨어지면 이거 고장나요. 분해됩니다. 이 특히 이런 거 날라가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시계들은 보통 약간 저는 보이죠, 이제 이게 약간 내구도가 좀 떨어지겠구나 이런 걸 이제 볼 수 있는. 그래서 떨어뜨리지만 않는다면 사실은 뭐 괜찮은데, 어쨌든 구구공삼 이런 시계도 내구도가 높은 장점이 있다. 근데 이제 좀 옛날 방식이다. 옛날에 나온 시계다. 근데 뭐 체스 대회, 체스 기능적으로는, 시계 기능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죠. 그래서, 어, 요거 구구공삼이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요 시계. 아마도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이게 자주색 시계라고 하잖아요. 구구공칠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왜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되냐면, 한국에서 이제 체스 물건 파는 사이트나 회사 같은 데 보면 체스 시계 팔 때 요 제품을 가장 많이 팔아요. 이게 <laughs> 사실, 어, 가성비가 가장 좋고, 어, 가장 대중적이죠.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시계 중에 이게 제일 싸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가성비가 좋은데, 어, 일단 이 시계랑, 음, 켜, 켜서 보여드릴까요? 약간 뭐 요런 느낌으로 시계가 돌아가요. 이 시계랑 그리고 이 남색 시계, 이게 남색 시계가 거의 모양이 비슷해 보이잖아요. 같은 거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자주색이랑 남색이 있는데 이게 구구공칠이고 이게 구구공팔이거든요. 근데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 남색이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그래서 더 좋은 버전은 확실한데 이제 비용 차이도 좀 나요. 이게 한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이면 이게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물량이 제한이 돼 있어서 이게 잘 판매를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의외로 사고 싶어도 좀 사기 어렵고, 이거는 물량이 많아서 살려고 맘먹으면 바로 살 수 있죠. 자, 그런 제한이 있고요. 그리고 둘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프리셋 설정이 지금 이 자주색은 없어요. 갑자기 뭐 예를 들면 이거는 프리셋 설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삼분의 이 초 블리츠 들어가고 싶다 그럼 팔 번으로 들어가면 바로 세팅을 완료할 수 있고, 뭐 rapid 하고 싶다 그러면 십 번으로 하면 바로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프리셋 설정 차이의 유무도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세계체스연맹 인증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세계체스연맹이 인증을 하는 게 있습니다. 어, 테스트 총 제가 알기로는 큰 카테고리가 열세 개, 그리고 작은 카테고리까지 포함하면 한 스물네 개의 테스트를 합격하면은 이제 세계체스연맹 피데 인증 마크를 줘요. 근데, 어, 그 마크를 이제 Leap 회사 쪽에서는 받은 제품이 이 구구공팔 남색 버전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DGT 회사는 크게 세 개, 엑셀이랑 그리고 이제 여기 이공일공, 그리고, 어, DGT 삼천까지. 근데 요게 같은 시리즈잖아요. 요, 요게 삼천 시리즈, 그리고 요게 이제 이공일공 시리즈. 이제 요것들은 다 다시 엑셀 이공일공 삼천은 그 세계 체스 연맹 인증을 받았어요. 자, 이게 차이, 이게 결국 세계 체스 연맹이 이 퀄리티를 보증해 준다라는 그 마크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국제대회, 특히 세계 체스 연맹이 직접 운영하고 개최하는 국제대회는 무조건 이 인증 시계로만 대회를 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슨 올림피아드라든가 피데 그랑프리, 어디 뭐 candidate, 어, 도전자 선발전이라든가 거의 뭐 예를 들면 챔피언십, 또 뭐 World Rapid Championship 이런 대회를 지금 다시 유튜브 검색하셔서 다시 영상 보시면 전부 이 빨간색 시계를 쓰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요즘에는 이게 업계 표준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인증 시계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제일 많이 쓰는 거라서 이거를 이제 많이 쓰는 걸 볼 수 있고, 어, 그냥, 그냥 피데 일반적인 토너먼트는 디지털 체스 시계이기만 하면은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어쨌든 리프는 요 남색 버전만 인증을 받아서 아무래도 이게 가격이 가장 좀 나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 다음은 요 파란색 버전. 자, 요게, 어, 이게 버전이 피큐 구구일이, 이게 구구공칠공팔일이 인데 요것도 한국에서 판매 중인, 아마 정식 수입해서 아마 판매 중일 거예요. 이게 판매 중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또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시면, 그리고 요게 아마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게 한 삼만 삼천 원에서 한 사만 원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제품도 괜찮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이제 최근 제품, 어, 리프 회사의 가장 최신 버전 시계가 이겁니다. 피큐 구구이일. 배터리가 있나? 아, 네. 요렇게 진행되는 건데요. 그래서 요 버전 제품은 가장 최근 건데, 어, 뭐 제품에 큰 차이는 없어요. 이거랑 이거 뭐 큰 차이가 있나? 뭐 그런 건 없는데, 어, 무게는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훨씬 가볍고 이게 훨씬 무겁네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요. 자, 어, 가격, 아, 네. 가격은 이게 구구일 버전이 요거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면 체스 시계를 사고 싶다. 그러면 어떤 걸 사야 될까요? 이 많은 것 중에. 일단은 뭔가 가볍게 금방 우리 애들을 위해서 금방금방 살 수 있는 어느 정도 괜찮은 시계는, 사실 이 자주색 시계가 한국에서 굉장히 많이 팔거든요. 금방금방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시면 되고, 근데 요게 프리셋 설정이 없어서 요런 게 아쉬우면 요런 남색이나 파란색 버전을 사시면 됩니다. DGT 쪽은 당연하게도 삼천입니다. 딴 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엑셀이랑 그냥 이공일공은 지금 단종됐어요. 이게 더 이상 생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제 물론, 아, 그리고 이공일공 버전을 사고 싶다면 이 North American 버전 이걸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구만 원 정도 하고 이게 한 오만 원 정도 하니까 조금 싸게 사고 싶다 하면은 이 파란색 North American 버전을 사시면 되고, 그리고 가격이 좀 더 나가더라도 마스터들이 실제 국제대회에서 현재 제일 많이 쓰는 시계를 여러분들도 써보고 싶다 그러면은 업계 표준을 써보고 싶다 하면 이 삼천을 가장 추천을 드리죠. 가격은 조금 십만 원 가까이니까 이 시계들 중에 좀 나가는 편이지만 그만한 값어치는 있다. 고품격 프리미엄 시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체스 시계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체스 시계를 바라보는 시각, 이해가 올라갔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